패탕이 믿긴 줄도 모르고 저주의 소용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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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움직일 수가 없어! 나도 몸이 조여드는 것 같아. 멸망의 운석!
위험해! 피해!
이제 돌아갈까요?
가자, 패탕!
어,
어?
어, 어,
어? 어, 세라야.
차, 영웅?
안심해. 여긴 병원이야. 네가 정신을 잃고 바다에 빠진 걸 나랑 아칸이 구했는데 기억나?
내가 바다에 빠졌다고?
어. 그런데 너 진짜 대단하더라. 바다에 한참 있었던 것 같은데 편하게 숨을 쉬고 있더라고. 마치 자는 것 같았어.
아, 그, 그럴 리가. 아참, 베가볼트랑 칼리고는?
우리 집에 잘 있어. 메카니멀들끼리 다 친구가 됐더라고. 에이, 우리도 메카니멀들처럼 친해지면 좋을 텐데.
됐어.
어.
머리가 아파서 좀 쉬고 싶어.
아, 아, 나도 마침 가려고 했어. 숙제가 밀려서. <laughs> 푹 쉬어. 내일 또 올게.
두고 보자, 키라얀.
음, 아, 어, 아, 으아? 저게 뭐야? 또 조각상이잖아. 깨지면 어쩌려고 집에 가져오셨대? 아이, 어. 영웅아, 이번 전시회를 도와준 명인께서 조각상을 선물해 주셨으니까 깨지지 않게 조심해라. 아휴, 선물이면 깨져도 집은 안 망하겠지. <laughs> 어, 어, 세라다.
어?
어.
벌써 퇴원한 거야? 몸은 괜찮아?
응. 메카니멀 찾으러 왔어.
세라야!
어?
어?
어.
많이 아파?
제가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언니.
미안해. 걱정 끼쳐서.
밥은 먹었어? 엄마가 점심 해놨는데 먹고 갈래? 팔도 다쳤잖아.
됐어.
자,
어.
언니, 먹고 가요. 그리고 저 바이트 울프랑 노는 거 너무 좋아요.
그러자. 나도 아칸이랑 못다한 얘기도 많고.
거봐, 다들 원하잖아. 자,
어. 어.
거기 앉아. 금방 해줄게.
어? 이 어항은...
엄마 취미. 남들은 열대어나 금붕어를 키우는데 우리 엄만 특이하시지. 그래도 신기한 건 엄마가 어항을 들여다보면 개들이 다 몰려와서는 어, 어? 웃을 줄도 아네. 웃으니까 더 예쁘다. 응, 어?
아,
아! 너희들 뭐 한 거야? 아이,
으이그, 둘이 촐싹댈 때 사고 칠 것 같더라.
죄송해요.
아, 머리 아파.
어? 메카니멀이잖아?
어? 날 아는 걸 보니 메카드볼 세터군. 그런데 여기는...
어, 어?
어? 초리다! 나이가 좀 들긴 했지만 초리가 분명해!
어, 초리?
어?
잠깐, 혹시 너 우리 엄마랑 같이 싸웠던 메카니멀?
맞다. 내 이름은 캐논 파이톤. 초리와 함께 블랙호마를 막기 위해 바다에서 육지로 왔다.
그렇다면 십삼 년 전 육지로 갔다는 인어가 영웅이 엄마라고? 어쩐지 그때...
원래는 육지의 메카드볼 세터들이 블랙호마를 막아야 하는데 그들은 권력을 가지면서 자신들의 임무를 저버렸지. 결국 초리와 난 바닷가 절벽에서 블랙호마와 최후의 일전을 벌였는데. 으아! 아니, 움직일 수가 없어!
그 폭발이 초리와의 마지막이 될 줄이야. 초리는 살아있는 거지?
음. 그때 아빠가 엄마를 구해주셨어. 엄마는 그 충격으로 모든 기억을 잃으셨지만 말이야.
그랬구나. 정말 다행이다. 그나저나 초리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다니 놀랍네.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거지?
십삼 년. 어, 캐논 파이톤. 아까 엄마랑 바다에서 왔다고 했지? 정확히 어디야? 섬이야? 아니면 항구?
바닷속 용궁.
뭐, 용궁?
음, 너희 엄마는 인어니까.
으, 엄마가 인어라고? 말도 안 돼! 어,
말 돼. 나도 인어니까.
뭐?
그래서 물속에서 편하게 숨을 쉬고 있었던 거야.
어, 아, 너무 혼란스러워. 도대체 뭐가 뭔지... 에이.
혼란스러워도 두 가지는 확실해졌어. 용궁에서는 너희 어머니와 캐논 파이톤이 사라졌을 때 용궁을 배신한 줄 알았어. 어. 하지만 진실이 아니었다는 거. 그리고 너랑 나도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다는 거. 난 너를 육지의 메카드볼 세터라고 오해했거든.
어, 우리가 싸울 일이 없다고 했지? 그럼...
어,
<laughs> 어, 어,
세라야, 블랙코마가 나타났어!
블랙코마라고? 부탁이다, 초리 아들. 나도 싸우게 해줘.
너도? 어, 어.
어,
응.
어? 왜? 너희 어머니 메카니멀인데.
용궁에서 왔다잖아. 그러니까 네가 더 어울려.
저 녀석 또 나타났네!
강력한 캐논으로 날려버려라!
강력한 캐논으로 날려버려라! 트윈
트윈 캐논!
아칸! 우리가 피하면 빌딩이 위험해!
어쩔 수 없지. 아칸 블레이드 쉴드! 이럴 수가.
유치하긴. 상대가 캐논이면 나도 캐논을 쓰겠어. 메카니멀, 고!
메카드볼
탑승을 축하한다. 잘해보자, 세라야.
고마워.
캐논 파이톤 승천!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